여기는 띠라노 역입니다. 여기서 기차를 타고 스위스를 갈 예정입니다. 여기야? 예쁘다. 되게 안 열려? 힘껏 열어봐. <laughs> <laughs> 왜안 열리는 거야? 이거 아니야? <laughs> 네, 오늘 웃기고 많이 많이 개그 많이 하네. <laughs> 와, 이거 좋다. 야. 몇 고cs? <목소리도> 있고, 우리가 여기서 출발을 했거든요. Allora, 이렇게 가서. 스키장 너무 가고 싶었는데 못 가가지고 아쉬웠는데 지금 이렇게 살짝 모는 만들어 반짝반짝 빛나는. 좋아요. m e r a 라 i g 에 i o s a m e r What?

너무 좋아요. मेरा 네. भी 哦。 トキトキ。

i <laughs>